이제 서울에서 6억 원 넘는 대출로 집을 살 수 없습니다. 게다가 집을 사면 6개월 안에 무조건 전입신고까지 해야 하죠. 새 정부가 출범 23일 만에 부동산 대출 규제 대책을 전격 발표했습니다. 영끌, 빚투는 멈추고 과열된 시장에 브레이크를 걸겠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 정책이 과연 어떤 맥락에서 나왔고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주택담보대출 상한 6억 원. 서울, 수도권, 강남 3구, 용산 같은 규제 지역에서 아무리 고소득자라도 대출은 6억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6개월 전입 의무. 집을 사면 반드시 입주해야 합니다. 이제 투자 목적으로 사놓고 전세 놓는 행위는 불가합니다. 다주택자 대출 전면 금지. 집이 두 채 이상이면 주담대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정책 금융상품인 보금자리론도 25% 축소됩니다. 결론은 하나, 투기수요 OUT, 실수요자 중심으로 재편하겠다는 것. 사실 정부가 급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던 배경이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값이 6년 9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올랐고 강남권은 심지어 한 주 만에 1억 이상 상승하는 사례도 나왔습니다. 한국은행은 경고했습니다. 지금 상승세가 1년만 지속되면 서울 전체 아파트는 10%, 강남은 무려 30% 넘게 오를 수 있다고요. 여기에 곧 추경 예산 수십조 원이 시장에 풀리고 기준금리까지 인하될 경우 유동성이 폭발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로서는 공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대출 억제라는 카드를 꺼낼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하지만 이 대책이 지속적인 집값 안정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전 정부에서도 경험했듯 대출세금 규제는 일시적 효과만 있었고 잠시 주춤한 뒤엔 더 큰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왜일까요? 공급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대출을 틀어막고 세금을 높여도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지역에 집이 없으면 가격은 다시 오를 수밖에 없죠. 또한 이번 대출 상한 6억 원은 소득에 관계없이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고소득 실수요자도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시장 반응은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대출 가능한 금액이 줄자 강남 마용성 지역의 매물 문의가 감소했고 일부 수요자들은 지금 아니면 못 산다며 더 빠르게 계약을 서두르기도 합니다. 특히 무주택 실수요자들의 혼란이 큽니다. 지금 집을 사야 할지 기다려야 할지 판단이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전세 시장도 영향을 받습니다. 대출을 받아 집을 사는 게 어려워지면 전세 수요는 늘어나고 전셋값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시간을 버는 동시에 공급 로드맵을 내놓는 것입니다. 정부는 3기 신도시 재건축 재개발 완화 등 공급 확대 정책도 병행한다고 했지만 아직 구체적인 실행 일정은 미흡합니다. 지금처럼 규제로만 수요를 누르면 기대 심리가 누적돼 다시 튀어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정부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1. 단기적으로는 투기 수요 차단. 2. 중기적으로는 실수요자 보호. 3. 장기적으로는 공급 불균형 해소. 대출을 줄였으면 공공주택, 민간 공급, 인허가 속도도 함께 가야 합니다.
대출을 못 받아서 집을 못 사는 시대가 아니라 집이 많아서 선택할 수 있는 시대로 가야 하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도 남겨주세요.